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랜만에 다시 ASMR 영상으로 다시 찾아온 I want that입니다. 여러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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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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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내고 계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블루에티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어요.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블루에티 마이크로 녹음을 하니까 어, 너무 또 새롭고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오늘 진짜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지금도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진짜 어, 올해 올해 내린 비 중에서 제일 뭔가 엄청 진짜 비가 많이 내린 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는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어, 여러분, 그리고 지금 약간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원래 어, 원래 제가 블루에티 마이크 이거 한번 커버를 제가 원래 블루에티 마이크 소리를 정말 정말 좋아하고 제가 ASMR 영상을 어, 시작할 때도 블루에티 마이크로 시작을 했을 만큼 진짜 블루에티 마이크 소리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제가 요즘에 블루에티 마이크를 많이 안 쓰고 어, 계속 로데 마이크를 사용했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어, 블루에티 마이크는 어, 따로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 없이 원래 그 블루에티는 그 제가 원래 핸드폰으로 찍었을 때는 바로 아이폰에 연결해가지고 찍을 수 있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사면서 따로따로 찍어가지고 이제 편집 프로그램으로 싱크를 맞춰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근데 오디오 제가 약간 잘못 설정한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저는 줌 에이치 포 엔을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마이크로도 사용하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로도 사용을 하는데, 근데 거기에 블루에티가 어 블루에티가 잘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블루에티로 녹음을 하고 싶었는데 어 약간 좀 방법이 사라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블루에티를 또 이제 원래 하던 대로 아이폰에 연결해서 어 비디오 녹화하기로 해가지고 촬영하고, 이렇게 촬영은 비디오로 하고, 그리고 또 이거는 그, 그 아이폰 비디오 녹화하기로 해가지고 그걸로 찍은 다음에 그 아이폰에 있는 녹화 그 비디오에 있는 음성을 음성만 써야겠다라고 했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도 만들어 봤었는데, 근데 또 이게 이제 그 아이폰 영상 파일이다 보니까 이게 또 따로 이렇게 음원을 이게, 이렇게 또 어떻게 또 따로 추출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진짜 편집에 대해서 진짜 너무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계속 블루에티를 못 사용하고 있다가 제가 이번에 맥북을 구매를 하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맥북, 맥북에 그 GarageBand라고 그 녹음하는 기본 어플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지금 블루에티 연결해가지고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네요, 여러분. 사실 지금 이거 촬영하는 것도 지금 거의 한 삼, 삼십 분 정도 약간 어둥대다가 어, GarageBand 제가 오늘 처음 사용해가지고 어떻게 녹음하고 어떻게 음원을 추출하고 음원 파일로 어떻게 해가지고 프리미어 프로로 이렇게 옮길 수 있는지도 다 확인을 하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이 블루에티로 더 녹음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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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블루에티 마이크 좋아하시나요? 여러분, 어 그리고 지금 약간 촬영하는 그 구도가 약간 바뀌었죠? 지금 제가 며칠 전에 그 말씀드린 그 구매한 그 독서실 책상, 데스커 독서실 책상 안에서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데 역시 진짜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벨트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아늑한 느낌이 나요. 너무 좋네요, 진짜. 그리고 바로 옆에 지금 창문이 있는데 지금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빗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도 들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들리시나요? 그래가지고 좀 뭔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인데 여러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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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요일도 잘 마무리하셨죠, 여러분? 어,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앞에는 지금 카메라로 영상 찍고 있고 지금 이렇게 바로 옆에 GarageBand로 이렇게 녹음이, 녹음되는 그런 음파 파형이 이렇게 녹음되고 있는데 진짜 뭔가 신기해요. 진짜 어, 와, 이렇게 이렇게 녹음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구나 라는 걸 또 한 가지 더 배워갑니다. 진짜 뭔가 이렇게 뭔가 영상을 만들면서 더 잘 만들고 싶고 더, 더 ASMR 소리도 더 좋게 하고 싶고 더 편안하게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계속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하게 되니까 그러면서 저도 더 배우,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져서 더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어, 오늘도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네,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 퇴근하는데 정말 그 장대비가 내려가지고 진짜 시-, 제가 운동화를 신고 회사 다니는데 진짜 운동화가 진짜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진짜 한 일, 이 분 만에 다 젖었어요. 왜냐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순식간에 그냥, 그냥 양말에 다 젖고 운동화도 정말 다 젖어버리고 바지 밑단도 다 젖고 그냥 그렇게 돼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자마자 바로 이제 빨래 돌리고 집에 오니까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회사에 있을 때는 진짜 그래도 회사에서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노력을 정말 생각도 많이 하고 하는데 어 진짜 더, 더 제가 더 뭔가 더 똑똑해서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그런 기여가 되면 좋겠는데 아직은 뭔가 네 그냥 그냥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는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어, 진짜 어, 월요일에 월요일 화요일도 이렇게 퇴근하고 ASMR 영상 찍고 수요일에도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진짜 행복하고 힐링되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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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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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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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his time is uh, like healing time because I feel because when I rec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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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my my uh, A S M R A S M R, then I feel like comfortable and cozy. So I really like so I really like uh, recording the A S M R video. Yeah. 정말 못하는 영어지만 한번 해봤어요. 왜냐면 요즘에 오픽을 조금씩 조금씩 그냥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로 한번 말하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막 화상, 화상 영어나 그런 전화 영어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 고민이에요. 한번 제가 어, 사실 제가 캠블리, 캠블리라고 화상 영어 화상으로 이렇게 그 이야기하면서 그, 그 영어 쓰시는 국가의 그런 선생님 분들과 이렇게 하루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어, 화상으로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이렇게 화상으로 토킹하면서 영어를 회화하는 그 그런 강의를 제가 사실 어, 한번 수강을 했었는데.
어 근데 어 근데 뭔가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아직 약간 뭔가 더 유창하게 뭔가 기본기를 더 닦고 이렇게 원어민 선생님분들과 뭔가 프리토킹을 하면서 실력을 키워 나가는 게 좀 더 좀 더 나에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캠블리 끝나고 아직 다시 이렇게 다시 재수강은 안 하고 지금은 다시 이렇게 오픽 인강을 다시 들으면서 약간 영어 회화의 기본들 그리고 어, 어떻게 이렇게 문장을 구사하면 좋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요즘에는 더 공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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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께서는 요즘에 어떻게 어떤 일상을 보내고 계시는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댓글로 이렇게 많은 분들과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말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는 거 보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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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저도 더 뭔가 그런 동기부여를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또 진짜 약간 좀 진짜 앞뒤 안 맞는 그냥 그런 횡설수설 횡설수설하는 그런 어, 그런 진짜 토킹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 아 여러분 그 어, 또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어, 요즘에는 진짜 약간 아, 사실 진짜 근데 약간 매일매일 찍으니까 진짜 그 말하는 주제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아 약간 좀 너무 재미없어질 것 같아요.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제가 그 재테크에 진짜 진짜 많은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재테크 관련된 유튜브 영상을 제가 정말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사실은 진짜 약간 좀 소비 욕구가 약간 좀 조절이 안 되는, 너무너무 약간 소비를 하면 약간 도파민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근데 아 뭔가 스스로 이렇게 경각심이 든 거예요. 아 이렇게 살다가는 안 되겠다. 진짜 약간 좀 소비 습관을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정말 어, 많은 그런 저축 그런 영상과 또 재테크 영상 그런 것들 많이 보면서 좀 더 이렇게 스스로를 잘 다, 다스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또 구독자분들, 우리 구독자분이 또 그 추천해주신 영상 그 프로그램 중에 그, 그 하이엔드 소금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저는 진짜 그 프로그램 몰랐는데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저한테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 프로를 이제 보게 되었는데 정말 정말 저한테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께서도 약간 뭔가 소비나 그런 절약 소비 습관에 대해서 약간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그 하이엔드 소금쟁이라는 프로그램도 보시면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약간, 약간 좀 이거는 좀 부끄러운 말인데 그 하이엔드 소금쟁이에서 보면은 그 제가 맨 처음으로 본 화가 그 어떤 그 이제 여성분이신데 이십 대 중반 초중반 분이신데 어 그 약간 십 분 만에 십 분 만에 거의 백만 원을 쓰시더라, 쓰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보고 좀 놀랬어요. 왜냐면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부끄러운 일이에요. 진짜 저도 예전에 한번 진짜 약간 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약간, 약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약간 이런 힘든 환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고 정말 뭔가 인생이 진짜 역지사지, 진짜 인생 뭔가 살아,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고 이렇게 일하면서 사는 게 맞나라는 고 싶을 정도로 막 힘들고 그랬을 때는 진짜 어, 어 그렇게 소비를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제 스스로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근데 그 영상, 그 하이엔드 소금쟁이 영상을 보고 와, 진짜 갑자기 예전에 제가 다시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다시는 절대 절대 그런, 그런 잘못을, 그런 잘못된 습관을 다시는 저지르지 말아야지 라고 다시 한번 스스로 다짐하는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엄청 공감한 말은 진짜 그런 엄청 큰 소비는 밖에서 막 쇼핑하거나 뭐 밖에 있을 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진짜 침대에서 가장 많은 돈을 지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약간, 저는 진짜 밖에서 약간 쇼핑하면서 옷을 구매한 적이 거의 한 진짜 한 팔 년도 넘은 것 같아요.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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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옷을 엄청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 아닌데, 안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약간, 근데 약간, 어, 인터넷에서 약간 보면은 옷을 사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좀 제 스타일인 옷을 발견하면 아, 이거 정말 사고 싶다 하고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그러는데, 근데 밖에서 약간 제가 옷을 보면은 별로 가, 진짜 감흥이 아예 없어요. 진짜 영 퍼센트. 밖에서 옷집을 봐도 그냥 뭐, 어, 그냥 뭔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진짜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오프라인에서는 옷을, 옷에 대한 그런 욕구가 진짜 영 퍼센트로 되는데, 진짜 침대 위에서 정말 제가 너무 편하고 행복하고 자유롭고 막 그럴 때 그냥 자유자재로 핸드폰으로 막 쇼핑하면서 예쁜 옷들 보고 그러면은 진짜 사고 싶, 싶, 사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산 옷에 진짜 제가 산 지금 저희 집에 있는 제가 구매한 모든 옷들 다 진짜 인터넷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도 들면서 진짜 진짜 모든 가장 큰 소비는 침대 위에서 일어난다라는 그 하이엔드 소금쟁이의 그, 그에 나온 그 말의 인용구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너무너무 공감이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저 또 지금 사고 싶은 옷이 또 한 개 더 있는데 그게 어, 가격이 십만 원인데 지금 할인해서 팔만 오천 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그 엊그저께 그때 또 침대에서 새벽에 또 구매할 뻔했어요. 진짜 구매 직전까지 갔는데 아, 이러면 안 돼. 나 다짐했잖아 하고 다시 이렇게 저를 약간 다독였어요. 약간 안 돼, 안 돼. 진짜 마음 먹었잖아. 이제 안 돼. 이제, 이제 그런, 그런, 어, 계획 없는 소비는 이제 그만하자. 이제 너도 회사 생활 직장인 이제 이 년 반이 넘었어. 진짜 정신 차리자. 이렇게 스스로를 다시 다독이면서 결제를 멈췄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어 뭔가 생필품이나 뭐 그런 거 외에는 그렇게 크게 지출을 하고 있지는 않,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활 패턴을 계속 이어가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짜 어 진짜 어 그냥 뭔가 회사 들어가서 이제 일 년, 첫 일 년은 그냥 이렇게 마음껏 소비하고 이제 이 년 차 때, 이 년 차 때 진짜 이제 제대로 모으려고 노력했는데 이게 또 이제 막상 이렇게 모으려고 하니까 또 막, 또 막 잘 안, 한 번에 안 고치더, 안 고쳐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참 이렇게 계속 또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제 막, 아, 더 이상 그렇게 살면 안 돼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어, 생필품이랑 그냥 식비 위주로만 이렇게 지출하고 옷은 딱 사, 옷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그래도 막 뭔가 사야 될 만큼 평상시 복이 없다 이런 건 또 아니어가지고 딱히 구매할 옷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름 옷은 이제 어, 더 이상 안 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연도에 여름 옷, 네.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뭔가 저의 다짐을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저도, 저도 이렇게 약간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약속을 한 거니까 제가 더 이상 과소비를 하지 않도록 제가 스스로를 더 잘 다독이고 잘 절제하면서 어, 더, 더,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제가 맨날 이렇게 회사 생활 힘들다고 하고 힘들어가지고 그게 약간 소비로 이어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은데 받는 상황에서 막 예쁜 거 사고 그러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막 뭔가를 많이 구매를 했는데, 근데 그래서 아, 나 자신 그래 이제 정말 많이 구매했다. 이제 안 구매할 때도 됐어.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스스로 이렇게 네 이렇게 스스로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그 인상 깊었던 유튜버 유튜브에서 본 영상이 있는데, 여러분 혹시 그 머니 트레이너 김경필님 아세요? 그분께서 이렇게 저축하는 습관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시는데, 제가 그분 책도 있고 그분이 집필하신 책도 있고 그분이 유튜브 영상 올리시는 것도 거의 다 보고, 그리고 막 다른 데 출연하시는 것도 많이 보는 편인데, 이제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또 인상 깊었던 문장 중 한 개는 저축, 절약은 절제가 아니라 그냥 기본이다. 그냥 뭔가 마음 먹고 절제를 하고 절제를 해서 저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는 인간의 기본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말 듣고 약간 저는 좀 많은 좀 깨달음을 얻었어요. 나는 그 인간의 기본도 약간 좀 잘 못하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좀 더, 더 어른스럽게 더, 더 한 번 더 이제 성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일찍 더, 더 이렇게 좀 절약하는 습관을 더 일찍 더 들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절약하는 습관 들여가지고, 어, 그래도 미래에 다시 되돌아보면 지금에서라도 정신을 차려서 <laughs> 다행이다라는 말을 하고 있겠죠. 어, 있겠죠. 여러분, 어, 오늘 또 너무너무 또 제가 또 사적인 이야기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약간 어, 제가 진짜 수다 ASMR 찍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너무너무 사적인 걸 너무너무 사적인 걸 얘기한 건 아닌가라는 약간 좀 걱정이 들지만, 그래도 저의 이런 문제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어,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약속을 하면은 어, 제가 좀 네, 좀, 네, 좀 덜 소비하고 더 많이 저축을 할 수 있는 그런 mindset이 더 잘 잡힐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오늘 ASMR, 수다 에이에스엠알에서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 어, 누구, 여러분, 어, 앞으로도 제가 더 잘 저축하는 모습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저녁, 행복한 꿈 꾸시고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굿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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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밤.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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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ght. Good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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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ght. Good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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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ght. 여러분 잘 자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행복한 꿈 꾸세요. 여러분 안녕.